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0th of April 2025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Microsoft and 현대자동차 and 에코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도 10.13% 오르고 애프터마켓에도 0.32% 올라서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애플이 하루 만에 다시 시총 1위로 올라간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 지금 그래도 관세가 90일 동안 유예가 되면서 좀 미국 시장도 그렇고 전 세계 주식시장 플러스 채권시장, 금융시장이 한시름 놓게 된 게 정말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트럼프하고 시진핑도 연일 강공을 펼치고는 있습니다만 내심으로는 타협을 지금 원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도 전화를 기다리고 있겠다 이렇게 나오고 중국 쪽에서도 타협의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러면서 타협을 남겨두고 있는데 누가 먼저 타협을 시작할지 그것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현대자동차도 6.46% 올라서 18만 9,500원. 현대자동차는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비교적 자동차가 관세에 대한 그 부담이 상당한데 현대자동차는 나름대로 그래도 좀 여러 가지 잘 준비를 해오고 있어서 그래도 부담이 좀 덜한 상태였습니다. 지금 일단 90일 동안 10%라면 뭐 25% 올려도 가격 인상을 안 하겠다고 했는데 10% 정도면 당연히 뭐 가격 인상을 안 하고 준비가 좀 잘 돼 있는 만큼 점점 미국 시장에서 오히려 점유율을 확대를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거버넌스 이슈가 있긴 하지만 올해 하반기에 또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상장이 되면 어느 정도 거버넌스 이슈도 좀 해결이 되겠죠. 거버넌스 이슈는 본격적으로 시작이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연관해서 현대건설 앞으로 또 이제 그 LNG 알래스카 프로젝트가 점점 그게 이제 또 관세를 협상하는데 우리나라의 중요한 키가 되면서 현대건설이 또 상당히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현대건설 앞으로 좀 잘 지켜보자. 분할 매수로 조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10만 원을 돌파해서 6.97%, 2차 전지가 정말로 많이 두드려 맞았습니다. 이제는 조금씩 회복될 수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주식시장 좀 며칠 동안에 정말 힘들으셨을 텐데요. 지금 이번에 급등이 그 2차 세계대전 이후 세 손가락 안에 드는 하루 만에 급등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좀 어떤 그 트럼프의 어떤 그 관세 유예 정책에 사람들이 목말라 있었던 점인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있으니까 일단 조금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. 다만 아직까지도 이 관세 타결에는 좀 long process가 남아 있으니까 그런 점은 좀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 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 수지 쪽에 연락 주시고요. 그다음에 영어 과외 재밌게 하니까요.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